안전에 대한 걱정, 이제 그만. 문틈 안전을 책임지는 손끼임 방지템과 문 닫힘 방지템을 소개합니다. 손보호대와 도어 쿠션의 솔직 담백 리뷰를 통해 안전한 집을 만들어보세요. 5위입니다. 안전을 생각하는 당신을 위한 특별한 제안. 손끼임 걱정 없이 안심하세요. 2% 할인된 가격으로 꼼꼼하게 손을 보호해주는 2000mm 원형 손보호대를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고양이 도어 쿠션이 문 닫힘과 손끼임 걱정을 덜어줘요. 안전하게 문을 보호하고 귀여운 디자인으로 집안 분위기도 살려보세요. 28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아이들의 안전을 위한 360도 고래 도어 쿠션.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가 집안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. 손끼임 걱정 없이 아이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5개 세트로 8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주는 윙크 문닫힘 방지 쿠션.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의 귀여운 디자인으로 문틈의 끼임 사고를 예방해요. 22% 할인된 8,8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의 안전과 예쁜 디자인을 동시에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을 책임질 핑크 선풍기 안전망. 아이들의 손끼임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튼튼한 구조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지금 1+1 찬스로 놀라운 가성비까지.